한테 며칠 빌려줬는데 기어박스가 뻗었어. 바꿔줄래? 아이씨, 그러니까 마누라한테 왜 차를 빌려줘야. 리프트 올릴 필요 없습니다. 기어박스는 세라 하나만 띄면은 바로 빠져요. 우리 아까 빼봤죠? 아! 샤발 미션! 와우! 휠 광 나는 거 봐. 제일 좋네. 이거 잡아 뽑아야. 오케이. 반대쪽. 휠 바꿀까, 내 차랑? 막 차를 맡겼는데 막 앞에 계기판하고 막 다 바뀌어 있어. 이제 미션을 띄면 됩니다. 미션은 총 5개의 나사로 되어 있고요. 보통은 5개 넘어요. 게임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죽여버리고 싶을 만큼 많습니다. 상태 한번 볼까요? 이건 괜찮은데? 기어박스 쓰라고 얼마 줬지? 교체해달라 그러는데 고쳐볼까? 고치는데 얼마 드냐? 709원? 이거 고치는데 2,500원 준다 그랬는데 한번 고쳐서 넣어볼까? 야, 고쳐서 넣자. 사기 까자. <laughs> 사기 까자. 영어 완전 기초 영어인데? 존나 쉬워요. 야, 사기까, 사기까. 이걸 사면 1,000원이야. 고쳐서 껴야. 아이, 기꾼이가 아니고 고쳐서 충분히 쓸 수 있는데 뭐 교체를 해달라 그러니 말도 안 되는 개소리라니까. 확 다 중고로 다른 거 갈아벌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귀성끼리 세상 하직하는 날이 되고 싶지 않으면.
오케이. 끝! 완료! 뭔데? 아, 세라! 세라를 안 꼈구나. 미안. 차 시동 안 걸릴 뻔샷. 세루를 꼈어야 되는데. 다 끝났네요. 완벽해요. 나도 걸린 건 줄 알았어, 야. 그놈의 관세라는 말도 꺼내지 마라 좀. 야, 이 자식! Change oil filter, change oil? 오일 한 번도 안 갈아봤는데? 우선 들어서 오일부터 빼죠. 잠깐만, 이거 오일 카바 어떻게 빼? 오일팬 왜 못 빼야? 아, 여기 있구나. 자, 빼서 오일을 바닥에다가 다 버리고, 자, 다시 막아줘요. 자, 막에 꽂아주고, 차 내리고. 아유, 그래서 바닥이 이지랄 났구나. 어쩐지. 자, 엔진룸 들어가서, 자, 에어 필터, 오일 필터 요거 빼주고, 오일 필터 34%네. 자, 여기 뚜껑 열어놓고요. 오일 넣을 거. 자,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오일 필터를 수리를, 아, 수리 안 되네. A, B, C, D, E, F, G로 찾을 거 없이 그림으로 찾기. 잠깐만, 이거 오일 필터 갈고, 야, 또 나갔어. 오일 필터 갈고 하는데, 아, 200원밖에 안 줬구나. 역시. 거지 같은 새끼. 자, 캡 달아주고, 엔진오일.
딱이야! 지금이야. 됐어. 자, 확인해볼까요? 엔진오일 확인하는 거. 딱이죠? 신이야. 좋아요. 자, 끝났자야. 아, 너무 쉬운데? 광속으로 깨고 있는데 지금 엔딩 보는 거 아니야, 오늘? Replace timing, water pump? 타이밍이 왜? The time has come to replace the timing. 내 친구가 말해줬는데 water pump도 갈아야 될 것 같대. 타이밍이 이건가? 타이밍이 어딨지? 아, 타이밍 벨트. 아, 타이밍 벨트 이쪽에 있죠. 자, 확인 좀. 난 타이밍이라고 해서 릴레이 생각하고 있었다. 미친 듯. 벨트 괜찮은데? 68%, 77%. 야, 그걸 왜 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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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떼면 안 되지. 너 마음대로. 아, 벨트 tensioner가 나갔네. 타이밍이 문제가 아니고 벨트 tensioner가 문제였네. 얘가 헐거졌구나. 아, water pump하고 벨트 tensioner. 전체적으로 쓰레기인데? 전체적으로 쓰레기야. 타이밍이 문제가 아니었어. 뽑아. 고쳐서 넣자. 벨트를 두 개나 풀어야 되네. 벨트를 풀고 아래 집. 자, 이렇게. 근데 water pump가 왜 여기 있지? 신기하네.
자, 어디 보자. Water pump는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Water pump 수리하고, 아까 뭐였더라? 타이밍 tensioner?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N, T. 타이밍 벨트. 아까 이름 뭐였더라? <laughs> 크롬 쓰신데. 처음에 있었어? 아, 진짜로? 아닌데? Idle pulley도 아니고. Belt tensioner? 아, 여기 있구나. 감사합니다. 눈에 리신이 꼈나봐요. 1,400원인데. Water pump 새로 고친 거 집어넣어주고. 그래, 고쳤어야지. 펌프 이런 건 고쳤어야지. 그죠? 자, 벨트 찡가주고, 벨트 텐션 한번 낑가주고, 여기다 벨트 낑가주고. 됐어요. 자, 됐지? 아샤! 타이밍 문제가 아니라니까. 벨트를 수리를 어떻게 해. 자, 잡아 뽑고, 자, 이것도 잡아 뽑고, tensioner부터 뽑아야 되나? 타이밍 벨트 뽑고, 다시 타이밍 벨트 100%짜리 낀가주고, 벨트 tensioner 낀가주고, 다른 벨트 낀가주고. 됐다. 됐어. 완벽해. 빠이씨!
55%. 컨디션 확인 좀 할게요. 아이, 뽑으라고. 이거 왜 확인이 안 돼? 크랭크샤프트 풀리 이거 왜 확인이 안 돼? Water pump를 뭘 안 해? 이게 water pump인데. 뭔 소리야? Water pump 꼈잖아. 무슨 소리 하고 있어. 근데 왜 그래 너네? 나 왜 괴롭혀? 아무래도 이건 것 같아. Idler pulley 이게 문제인 것 같아. 한마디로 이 타이밍에 걸쳐져 있는 모든 걸 다 해달라 이거지, 이 새끼는. 근데 이거 왜 못 빼지? 이걸 빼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것도 아까 부품으로 있던데. 타이어 빼야 되나? 이거 빼려면? 설마. 팍! 아, 엔진 오일이세? 어쩔 수 없이 들고서 엔진 오일 빼야 되겠구나. 아무래도 엔진 오일 때문에 안 빠지는 것 같아. 노래가 왜 이래? 원숭이가 뭐야? 원숭이가 뭐야, 노래가. 원숭이. 원숭이. 에헤이. 똥이야? 낀 같나요? 바로 낀 같네. 내려.
네, 엔진오일은 서비스입니다, 고객님. 사람을 존나 빡치게 하니까요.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뭐야. No, no, no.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니야. 아니, 저 아래를 보자. 자, 좀. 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도 안 뽑히네. 샤발. 꼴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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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 지금! 아, 정확해요. 항상 정확한 개복어입니다. 어디 보자. 그런 거 없는데. 그냥 저것만 다 갈아보자. 아까 본 것만 다 고칠 수 있을까? 고쳐지면 좋겠건만. 안 고쳐짐 씨알. V6도 있는 거 보니까 나중에는 스포츠카 같은 것도 나오나 보다. 재밌겠는데? 1500이나 준 이유가 있겠지. 야, 뭔 부품을 이렇게 뿌려놔놨냐? Idle pulley. A, B, C, D, E, F, G, H, I. 어? Idle pulley가 무슨 5,000원이야, 야. 아이, 기어박스구나. 깜짝이야, 미친. 깜짝 놀래라. Idle pulley. 자, 타이밍 벨트.
자, 벨트 tensioner 좋아요. 자, 문 닫고. 완벽해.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N T U V T U V T U V. 타이밍 벨트 타이밍. 어? 조그만 타이밍 그거 안 갈았다고? 뭐 어디? 이거? 뭘 안 갈아? 벨트 그럼 두 개 다 갈아 껴? 타이밍 벨트 조그만한 거? 이거? 아, 이거 안 갈아 꼈다고? 사람을 존나 빡가게 하네. 150만원 밖에 안 줬으면서 부품값만 500억이 들었네. 자, 짠. 됐네요. 완벽해. 하긴 55%일 때 알아봤어야 되는데. Find the alignment date the problem. The car make a horrible sound. I drove slowly bumpy road. 엄청 큰 소리가 나서 병신처럼밖에 못 다닌다. 엄청 심각한 소리가 난대. 전혀요? 전혀 안 나는데. 뭔 소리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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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괜찮은데? 내 옛날 차보다 조용한데? Eliminate, 제거. 문제를 제거하라. 근데 60보다 소리 좋은데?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쑥 둘러보자. 차 상태 좋은데 왜 그러지? 이런 건 왜 안 빠지는 거야 도대체? 야, 차 개 좋아. 천천히 몰 때 차가 울퉁불퉁거린다 소리가 난다고? 나 빼고 다른 분들이랑 깨말라 그런다고? 뭐? 그래, 그런 걸 빨리빨리 제보해달란 말이야. 아, 저거 나갔네, 오른쪽에. 이거 나갔네. 어이, 세게 박으셨어요? 아, 진짜?
여보세요?
매력아, 형 초대해야지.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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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쪽에 또 초대해드릴게요.
아.
자, 내려. 이거 저 들어갈 때까지 빨리 고쳐야 될 텐데.
아, 예, 형님.
아니, 저기요.
네.
<laughs>
아니 이거 제 잘못이 하나도 없어요.
아, 왜 맨날 나만 속 빼고 놀라 그래?
이거 다 매력이 간 거예요.
아니, 이거는 정규가
아, 나 없어요.
아니, 나 게임하고 있더라도 야, 뭐 같이 하실래요 이러면은 야,
아니 그게 아니고요.
내가 하지.
아니 매력이가 로복이 형을 데려온다 그래서 아무도 저도 못 데려오고 가만히 있었어요.
제가 데려온다고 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얘기를 하니까 뭐야 왁형 신선한데 하면서 연락해보라 그래서 한 거지.
그래서 얘가 갑자기 로복이 형 얘기를 했어요. 전도 보고 형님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뭔 소리야? <laughs> 보고요?
제가 갑자기 그럼 로복이 형을 제가 부를게요.
보고형 눈치 보여서 못 데려오겠대.
그래갖고 네가 로복이 형 데려온다 그랬잖아.
아니 보고형 눈치 보여서 못 데려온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오!
천양아, 확실하지?
뭐가요?
너가 말한 거 지금?
네, 근데 저한테 뭐 섭외 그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 형님 뭐 그렇게 아쉬워할 것도 없었어요, 진짜.
왜?
네?
왜?
아니 제가 뭐 누구를 데려오고 그런 권한이 없었어요. 다 뭐 매력이가 껴있고 한 명은 매력이가 로복이 형 섭외 온다 그래서 만약 형님한테 먼저 미리 얘기했어 했다가 로복이 형 오면 또 상황 복잡해지니까.
매력아.
<laughs>
매력아.
아니
너 애 그렇게 안 봤는데 너.
아니요 아니 정규가요.
너 형 여기 지금 독거노인처럼 차 수리하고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야.
아 형님 그게 아니라요 형님.
매력이가 뭘 몰라. 에휴.
형 지금 알바하는 거
아, 야, 아!
<laughs> 알바하는 거 모르는 것도 아니고.
매력 보고 딱 방송하는 네가 보고 형이 딱 얘기를 했어야지. 네가 로복이 형 얘기하는 바람에 내가 아무 얘기도 못했잖아.
형은 항상 레디가 돼 있잖아. 형 방송하고 있을 때 그냥 들이대라니까?
아!
천양이가 복어형 빼자 했다고요?
에이 없어요 없어요. 그거 이간질이에요. 아 나 진짜 그러면 안 했는데? 그거 블랙이에요 그 사람. 그런 사람.
아, 복어형 어려워해서 전화를 못했다고.
네, 천양이가 보고 어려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형님.